단순 반복 작업은 AI에게 맡기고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때입니다. 오늘은 마크다운을 활용한 프롬프트 작성법과 gpts 제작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릴 텐데요. 관련 영상 중에서 이 영상이 가장 짧은 영상 중 하나일 겁니다. 오늘도 빠르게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마크다운은 글을 구조화하는 텍스트 문법인데요. 예를 들어 이런 식의 글도 이렇게 변환되는 겁니다. 근데 단순히 보기 좋은 글이 아니라 챗GPT도 마크다운을 활용한 지시를 더 잘 이해합니다. GPTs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맞춤형 챗GPT인데요. 예를 들어 식당 리뷰 작성해주는 GPTs를 만들면 리뷰를 옮겨 적기만 하면 이런 식으로 답변을 생성해줍니다. 오늘 제 목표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개인 비서를 만들 수 있게 해드리는 겁니다. 짧게 핵심만 담은 만큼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댓글 남겨주세요. 추가로 저번 영상부터 보충 자료를 만들었는데 댓글에 링크 들어가시면 무료 PDF 파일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AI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프롬프트 한 번쯤 보셨지 않나요? 처음 보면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 실제로 AI도 이런 구조화된 글을 더 잘 이해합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기호 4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샵, 별, 하이픈, backtick입니다. 따옴표와 다른 기호라서 잘 구분해서 사용해주세요. 샵은 주제를 나눌 때 쓰는데요. 샵을 쓰고 한 칸 띄우고 문장을 쓰면 GPT는 주제로 인식하게 됩니다. 샵은 1개부터 6개까지 주제로 인식하는데 개수가 많아질수록 소주제로 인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별인데요. 텍스트 양쪽에 별 하나를 붙이면 기울기, 두 개를 붙이면 굵게, 세 개를 붙이면 기울여서 굵게 표현됩니다. 이 기호는 GPT에게 강조의 의미보다는 출력문의 가독성을 높이는 데 많이 활용됩니다. 세 번째로 하이픈인데요. 샵을 통해 주제를 만들었다면 그 아래 하이픈을 쓰고 한 칸 띄우고 문장을 작성하면 리스트들이 만들어집니다. 참고로 순서가 중요한 리스트들은 번호와 점을 통해 리스트를 작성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backtick인데요. 문장 앞뒤로 backtick을 붙이거나 문단 앞뒤로 backtick 3개를 붙여주면 블록 처리가 되면서 특정 지시문들을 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 gpts 제작 같은 긴 프롬프트를 입력할 때는 마크다운을 잘 활용한다면 좀 더 명확한 지시가 가능합니다. gpts 설명이 끝나면 영상 후반에 마크다운을 활용한 실제 프롬프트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내용만 잘 복습하셔도 GPTs로 비서 만드는 건 90% 완성된 겁니다. 제가 진짜 많이 찾아보고 돈 주고 강의도 듣는데 이렇게 짧게 핵심만 알려주는 채널은 거의 근데 그런 만큼 초보자분들은 조금 따라오기 힘들 수도 있는데 모르는 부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우선 GPTs는 유료 사용자만 만들 수 있고 무료는 제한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난 무료인데 나랑 상관없는 얘기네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추세가 GPTs처럼 개인 맞춤형 AI로 넘어가는 것처럼 오늘은 이렇게 만드는구나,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정도로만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GPTs는 GPT 탐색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걸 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고 무료 사용자도 이용 가능합니다.
근데 우린 아까 배운 내용으로 직접 만들어 보는 게 목적이잖아요. 바로 제작법 알려드릴게요. 진도가 조금 빨라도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조금만 잘 따라와 주세요. gpts 제작은 프로필을 누르고 내 GPT를 눌러서 GPT 만들기를 누르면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만들기 부분은 완전 초보자분들이 나 이런 거 만들 거야, 만들어줘 하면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는 내가 작성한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미리 테스트해보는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여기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 DALL-E를 누르면 아래 내용을 기반으로 적절한 이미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름 설명은 GPTs를 혼자 쓰는 거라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남들에게 공유할 뿐만 자세히 적어주세요. 지침은 GPTs의 역할에 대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서술문 형식으로 작성해도 되고 마크다운을 활용해도 되는데 나중에 실제 지침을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대화 스타터는 이 GPTs를 처음 사용한 사람들에게 활용 방식을 설명해주는 가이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해보세요 라고 알려주는 건데 혼자 쓰는 거라면 이 부분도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식은 GPT가 참고해야 되는 파일을 업로드하는 곳인데요. 워드나 엑셀, PDF 파일 등을 업로드 가능한데 한글 파일은 업로드가 안되고 최대 20개, 총 용량은 512MB 이하로 업로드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업데이트 되면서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기능 부분에 웹 검색은 실시간 인터넷 검색이 필요한 경우만 켜두고 캔버스는 글쓰기나 코드 작성할 때 쓰는 기능인데 수정이 많이 필요한 문서 작업에서 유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대본 작성할 때 많이 쓰는데 출력문을 받고 부분적으로 수정할 때 효율적입니다. DALL-E는 이미지 생성이 필요한 모델에서 켜두면 되고 이건 코딩을 하거나 워드나 엑셀 같은 파일을 업로드해서 활용하는 경우에 켜두면 됩니다. 참고로 사용하지 않는 기능을 꺼두셔야 빠르고 똑똑한 GPTs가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부분은 외부 채널과 연결하는 기능인데 예를 들어 기상청 API를 연동하면 실시간으로 더 정확한 정보를 참고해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기능을 추가하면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고 연결 난이도가 있어서 다음에 따로 소개해 드릴게요. 설정이 끝나면 각자 상황에 맞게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GPTs를 만들 때 입력했던 모든 값들은 계속 수정이 가능합니다. 끝으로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과 오늘 영상 내용을 결합해서 GPTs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저녁에 중국집 배달을 시켜 먹었는데 배달 리뷰 달아주는 사장님 입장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큰 틀은 역할, 지침, 출력 형식 정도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샵은 주제라고 했죠? 그리고 하이픈은 하위 리스트, 번호는 순서가 있는 리스트라 설명했듯이 출력 흐름에 맞게 번호를 매겨서 작성해주면 됩니다. 실제 리뷰가 달렸다 가정하고 테스트 해볼게요. 이런 리뷰가 달렸으면 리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답변을 작성해줍니다. 이건 중국집 사장님 입장에서 만든 건데요. 이제 각자가 개인 상황에 맞게 GPTs를 만들면 됩니다. 사용하시다가 수정한 내용이 있으면 편집에 들어가 수정이 가능합니다. 처음에 저런 키워드를 보면 어려워 보였는데 이제 프롬프트가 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참고로 역할, 지침, 출력 형식은 하나의 예시이고 생략하거나 다른 내용을 추가해도 GPTs는 만들어집니다. 결과물을 보면서 목적에 따라 몇 번 수정해 보시면 좀 더 완벽한 GPTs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마지막 팁인데 gpts 제작을 하다 보면 막히는 부분이 분명 생길 텐데요. 그럴 땐 나의 상황과 gpts 제작 목적을 입력하고 마지막에 이 프롬프트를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제작 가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생성형 AI를 사용하는 핵심 공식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미드저니를 기반으로 이미지 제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빠르게 발전하는 AI 기술에 뒤처지지 않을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